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아니 근데 뭔가 한 집에 가장 큰 할아버지 느낌 나요.
귀여워.
예, 가장 어르신 느낌 나요.
<laughs>
예? 그냥 큰 아빠 느낌 나는데? 뭔가?
명절에는 원래 다 모이는 거예요,
그렇겠다.
아니 그러니까 명절에 큰 아빠인데 이미 술 취해 있는 그런 느낌 나는데?
대가족. 아니
뭔가 당숙 할아버지 당숙 큰 아빠 그런 느낌 나는데 진짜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어서 오세요. 아니 근데 일단 중요한 건 오늘 전 구워야 되는데 셋 다 전 굽거나 뭐 요리에 소질이 있나?
아, 전 경력직이에요.
예?
아, 저 몇 번 해봤어요. 왜, 저도 설레 특집으로 몇 번 전 굽고 작년에도 윤종이 형이랑 한 번 구웠어요.
인정. 나랑도 옛날에 구웠어.
응,
아 그래?
어, 그때.
예, 아, 경력직입니다.
아니 너가 하진 않았잖아.
아, 자신 있습니다.
어?
자신 있어?
했으니까요. 아, 왜요?
아니 왜 이렇게 믿음이, 아니 믿음이 1도 안.
아, 왜? 아, 했다. 잘하, 좀 해요. 했으니까.
근데 설이가 좀 잘하는 걸로 아는데 나는.
맞아?
어?
관상이.
내가?
어.
예.
나 남순이 거기서 처음 묻혀봤는데?
아 진짜.
초보설이네, 초보설이.
저희 집은 초등학교 때부터 사수했어요.
아 사수했어.
그게 제일 맛있어.
아니 너는 마토는.
맞아. 나 방송에서 해봤어.
그럼 너는?
방송에서 처음 해봤어요.
아니 뭐야? 아니 큰 집이면 항상 옆에 있어야 되는데?
아, 이렇게 다 방송에서 처음 해봐.
아, 근데 제가 안 하고 거의 저는 누워있고.
그럼 누가 하는데 그러면?
엄마랑 할머니랑. 와.
와,
와!
아니, 날 안 시켜!
효녀네.
어머니가 어머니 할머니
날 안 시켜!
와!
저를 안 시켜!
와, 진짜 효녀네. 아, 그러면 여러분들 일단 넘어가서, 예, 그 야방폰 준비해줘라.
오!
예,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여러분들, 예, 한번 전 굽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예, 그렇게 한번 가보도록.
알겠습니다.
네.
아, 그래, 누가 막내인데?
아니.
아니, 막내.
아, 그래. 네가 막내면은 빨리 옮겨가지고 빨리 해야지. 빠딱빠딱 해가지고 다 준비해놨잖아. 아, 다 해놨어. 야무지게 먹어. 인정? 밥 안 먹었지, 다들. 다들 밥 안 먹었잖아.
옥규님이 오더해줘, 옥규님이 오더해줘.
아, 그래. 너 잘한다며.
일단 갑시다잉.
<laughs>
자, 봐봐. 일단 봐봐.
아, 왜? 나 잘하고 있는데.
이 정도만 넣으면 될 것 같은데, 계란?
칼질을 누가 그렇게 해.
계란 그 정도만 넣으면 될 것 같아.
손가락 페디큐어 다 칠해가지고 얇게 해야지, 호박전은.
더 해야 되나?
손가락이 너무 화려해.
다 넣을까? 그냥 아싸리?
아니, 그니까, 칼질.
그 오빠가 시범 보여줘.
아니, 칼질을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아이고야. 그래, 저렇게 잡고 해야지.
와, 잘한다, 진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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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 돼.
오, 그렇게? 아니, 오빠 너무 두꺼운데?
잘하네.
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더 얇게 해야지, 더 얇게 해야지. 그치? 오, 잘한다.
손을, 손을.
당근도 시범 보여주면 안 돼? 오빠 손 안 닦았잖아.
아.
아, 씨, 뭐야! 손 닦어! 아, 진짜.
아니, 갑자기 시킬 줄 몰랐지.
이거 맥힘이 거.
아, 씨. <laughs>
야, 따로 담아, 따로 담아.
시킬 줄 몰랐지.
아, 이 정도 된 것 같아.
아니, 여기는 단무지를 씻으려고 이 사람은 비누칠 안 하고 씻는다고.
아, 뭐, 왜? 미쳤어? 아, 단무지 싸다고 쉽지? 이 사람 뭐야?
짜서 살짝 헹궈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안. 아, 오바지, 단무지.
아니, 둘이 앉아서 그냥 오디오 채우고 있으면 안 돼?
아, 왜 그래?
아, 내가 할게.
아, 왜 그래?
아니, 누나는 단무지를 씻어야 돼?
아니, 그냥 뭐 짜잖아.
와, 단무지 씻자는 사람 처음 봐.
아니, 살짝 헹구기만. 아니, 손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이, 알겠어요.
알았어요, 아저씨.
진짜 명절 같네. 내가 만약에 이 가족이었으면 나 집 나갔어. 일단. 아, 나 진짜, 진짜 명절 같네. 아니, 근데 나 궁금한 거 있어. 너도 만약에 이경민이 사귀자고 하면 사겨? 장난 말고. 아, 진짜.
아, 진짜 장난 말고?
어.
아, 나 고민은 해볼 것 같아.
어? <laughs> 아, 왜 이렇게 싸워, 둘이서?
아니야. 아, 맞아, 이거.
뭘?
아니 옥규가 이거 양파 이렇게 해놓은 거 보세요 여러분.
또 나야?
이 새끼 뿌리도 다 쳐넣어놓고 도라이예요.
왜 그래? 그게 아니라 왜 그래?
아니 미쳤다니까요.
아, 여기서 자르려고 하는 거예요.
이거 이게 뭐야 이게 양파가 여기 뿌리도 다 있고 안에 이거 봐.
아, 여기서 자르자면서 여기서, 당신이 여기서 하자면서 왜 그러는 거예요, 대체?
아니, 시트콤 아니야? 아니, 야, 아니, 시트콤 아니냐고.
여기서 하자고 해가지고.
아니.
일단 앉아봐요, 일단.
아니 근데 더 웃긴 거는 서리 언니가 칼질 위험하다고 하지 말라니까. 나 건들 1단이야 이 사람아. 아 이래.
아, 네네.
아, 뭔가, 이렇게 봉쪽 일꾼이라고 너무 아무것도 안 하는 거 아니야?
왜? 아니, 나 손을 안 씻었어.
아니, 뭐야. 아, 뭐, 지휘라. 아니, 씻으면 되잖아. 아니, 지휘라도 하던가. 앉아만 있으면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니, 손을 안 씻었어.
어? 아니, 혼자 앉아있어.
아니 손을 안 씻으세요.
갔다 와요.
오빠 강등시키자.
알았다.
내가 이거
소통 좀 해라. 쟤네 반대로 하고 있다. 왜?
아니
야, 밀가루 먼저 묻히고 계란을 묻혀야지.
아니, 밀가루 묻히고 계란 누가 계란 묻히고 밀가루.
와, 대박이다.
아, 너네 바보야?
야, 밀가루 넣고 계란 사고.
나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아, 얘 진짜 안 되겠네. 맞아?
아, 내가 이건 줄 알았는데.
왜?
아, 뭐해?
아, 다니마.
아, 아니야? 순서가 이게?
밀가루를 묻히고 계란 묻혀서 올리는 거야.
와 진짜 심하다 저거.
너 나대지 마, 아는 척 하지 마, 너. <laughs>
아, 누나, 양파 좀 그만 썰어, 제발. 누나.
칼로 해.
아니, 그리고 무슨 뭐, 가위칼로 갖다가 양파를 왜 이렇게 썰어대는 거야. 양파 좀 그만 썰어.
아니 그 칼로 손 뺄까봐.
아.
손 뺄까봐 좀.
아, 있었구나.
<laughs>
네, 여기야.
야, 발가락 썰리겠다, 임마. 발가락 좀 집어넣어. 발가락 썰리겠다.
좀 짧게 할게요.
잘게.
예.
조심해. 아니, 근데 이 새끼 칼질하는 거 톱질하는 거 아니야? 야, 조심해! 아, 야, 조심해. 아, 너 하지 마. 아, 야, 너 하지 마, 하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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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하지 마. 아, 하지 마, 하지 마. 아, 야, 하지 마. 너 졸로 가. 아, 너 그냥 저기 앉아있어. 너. 아, 야, 기름 가져와. 너 허드렛 일해, 허드렛 일해. 아, 너 하지 마. 너 하면 안 돼.
시켜줘. 아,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해줘, 갈 테니까.
당근 내줘.
아, 오케이, 나 줄게.
기름 둘러래.
기름, 아, 쏘리. 아, 몇 킬로 기름 여기. 아, 기름 하나 더 갖고 와야겠다.
아니, 이거 쓰면 돼, 이거 쓰면 돼.
아, 그럴까요? 아, 오케이. 아, 알겠어. 필요하나?
옥규가 먹어봐.
응.
어때?
아, 보기 좋아.
안 익었어?
어때요?
별로야?
내가 이상한 건가? 먹어봐, 먹어봐.
왜? 아, 진짜? 아니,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있어? 말이 안 되는데?
그러니까 동태전이 맛없어.
그러니까 동태전
별로야?
어때?
<laughs>
덜 익었네.
뭐, 자, 우리 마토, 아, 그게 뭐야?
비행기 해줘, 비행기. 이거.
아이.
<laughs>
근데 그냥 먹어. <laughs> 아, 일단.
응.
그래, 서리가 있는데.
그래, 한번 먹어봐.
먹어, 먹어.
뜨거워?
아, 그거!
뜨거워. 누나.
아, 그거!
아니, 누나, 줘봐. 줘. 맛있어?
맛있지?
맛있어? 줘.
아니,
아, 근데 누나, 진짜, 오메킴 정도면 괜찮지 않아? 아니야?
오메킴 정도면?
어.
아, 신랑감으로는 괜찮지.
맞지? 그래. 어, 신랑 거는 괜찮지. 응.
아!
왜?
나한테도 그거 보내는 거 아니지?
뭐.
티켓!
아, 언제 뭐야, 뭔 소리 하나 했네, 진짜.
아, 그래도 이렇게 나온 김에 한마디씩 해서, 아, 근데 오늘 너무 재밌었다, 진심으로. 아, 진짜.
아, 근데 뭔가 진짜 명절 같은 분위기였습니다.
일단 망구부터, 어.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아, 그치. 당연히 명절과 같이 일 수밖에 없지.
친척들의 그 스트레스 그거.
<laughs> 그대로 받았어? 어.
근데 내일 또 들어야 돼?
아, 내일 또 들어야 돼.
<laughs> 아, 그리고, 오이사님. 예.
아, 명절 혼자 안 보내니까 좋네요.
아, 그러네.
사람들이랑.
어.
재밌었어요.
음.
아, 아니, 이게 작네.
화나게 귀여워.
아, 그리고 우리 마터.
아, 오늘 근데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BJ들 모여가지고 전부 치니까 너무 즐거웠습니다.
음, 음.
여러분들도 설날 잘 보내세요.
어, 그니까, 어.
아, 맞아.
아, 그리고 또 홀로, 어.
<laughs> 아니, 맨날 이렇게 봉준 오빠랑 그 디코로만 하다가 이렇게 실제로 방송한 것도 처음이고 이렇게 불러주셔서 감사하고 또 재밌었습니다.
어. 응.
새해 복 많이
아이고,
아, 그래요.
받으세요, 여러분.
예, 홀로도 여러분들 홀로서기 하는 거 잘 봐주시고, 예. 아이고, 그리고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아, 오랜만에 친한 BJ들 만나서 즐거웠고요.
저 진짜 2시간 동안 패끝집만 하다 갔는데,
아니, 똑같아.
근데 어깨님이 너무 귀여워.
조작 많이 했잖아요.
아, 진짜로, 어.
아, 오랜만에 또 만나서 너무 좋고 다들 뭔가 너무 즐거웠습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니, 근데 나 옥규 항상 느끼는 게 뭔 줄 알아?
어.
저렇게 방송 캐리해놓고 마지막에는 거의 뭐라고 해야 되지? 죽을 상처럼 맨날 저렇게 얘기를 해.
아니, 그러고서 막 언제, 죄송합니다.
아니, 안 하니까.
제가 망쳤네요.
<laughs>
인정! 맞아, 인정.
아, 이거 왜 저래?
여러분, 저 시간없게, 나 안 돼.
아니야.
아, 먼저 욕먹기 싫어서
어.
어.
맨날 공개 그리고 다음날 대게 먹으러 가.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유, 고맙습니다.
아, 오케이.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명절 잘 보내세요.
이거,